안녕 얘들아. 여러분들 어땠어요? 10번 만나면서? 저는 10번 만나면서 뭘 봤냐 하면 가능성. 여러분들 처음에는 어려웠죠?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는 거? 근데 우리 했던 프로그램 이름 뭐야? 1인 크리에이터? 너도 할 수 있어. 10번 동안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와 그리고 열정이 없었다면은 올 수 없었어. 근데 여러분들 한 명도 빠짐없이 정말 제가 미션을 드리면 미션을 드리는 대로, 미션이 없으면 또 자기만의 미션을 만들어서 영상을 막 올려주는 거 보고 진짜 감동받기도 했고 되게 기분 좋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가능성, 이 영상으로도 확인했으니까 이제 여러분 삶에서 가능성을 보여줬으면 좋겠어. 안녕!
자, 앞으로 어떤 크리에이터 혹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?
게임 유튜버.
게임 유튜버!
가상의 세계로 캐릭터를 꾸밀 수 있고 뭐 다양한 맵들 놀러 가가지고.
아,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은 친구들에게 크리에이터 프로그램을 소개한다면?
긴장을 안 하고 자기가 영상에다가 넣고 싶은 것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넣고 그걸 조금 더 보충해주면서 약간 배우는 거고 어려운 건 아니에요.
저는 앞으로 열심히 피아노를 칠 겁니다.
오!
피아니스트가 꿈이에요.
피아니스트!
네. 그리고 수의사 강아지 보는 의사도 되고 싶어요.
수의사. 그러면 피아노 치는 수의사가 되는 거지.
그렇죠.
저는 사실 이거 하기 전에 막 유튜브나 이런 데 영상 올라온 거 보면 제가 이렇게 배우기 전에는 잘 몰랐는데 배우고 나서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구나. 잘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냥 조금 할 수 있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정말 잘한다.
1인 크리에이터 1부터 10회차 함께하면서 어땠나요? 학교가 되게 일정이 되게 많이 겹쳐 있는 상황 속에서 이 프로그램을 어렵게 하게 됐지만 그래도 그렇게 일정을 비워가면서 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.
기억에 남는 활동은 역재생. 던졌을 때 다시 돌아온.
던졌던 펜이 내 손으로 쏙 들어오는.
네.
그게 굉장히 재밌었나요?
네.
5점 만점에 몇 점?
같이 수업해서 재밌었어요. 1인 크리에이터 나도 할 수 있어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서희청소년문화센터 송기현 선생님입니다. 네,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한 영상미디어체험교실 1탄 1인 크리에이터 너도 할 수 있어 1회차부터 10회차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선생님 또한 많이 성장하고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까지도 선생님 기대에 저버리지 않고 열심히 활동해준 우리 서희 크리에이터 친구들 도영이, 세령이, 태용이, 은혜, 준이, 승현이, 태연이, 진영이, 하윤이, 설아 모두 고생 많았고 우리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1인 크리에이터.
1인 크리에이터.
1인 크리에이터.
1인 크리에이터
너도 할 수 있어.
너도 할 수 있어.
있어.
너 할 수 있어.
너도 할 수 있어.
안녕.
기현 선생님이랑 열매쌤이랑 또 1인 크리에이터 수업을 다시 해보고 싶습니다.
건강하게 지내고 그리고 나중에 볼 수 있으면 보고 싶어요 또.